빛만 쪼여준다면은, 쪼여준다면은 씨씨엘포까지 갈 수 있다. 이 메커니즘이나 오존층 파괴 메커니즘이나 한번 그려보라고 얘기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편 라디칼 할로겐의 반응의 선택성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일 차 할로겐 알킬과 이 차 할로겐 알킬이 있는데 얘가 이렇게 propane에 염소 반응을 시킬 때 propane에 염소 반응을 시킬 때 나중에 보시면은 염소가 일 차 위치에 이렇게 씨엘이 붙느냐 이 차 위치에 씨엘이 붙느냐, 어떤 게 더 메인이냐, 어떤 게 더 메인이냐. 실질적으로 이게 더 메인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염소 라디칼의 안정성이 일 차 염소 라디칼보다, 즉 라디칼 안정성은 stability, 이거는 삼 차 라디칼이 이 차 라디칼보다 안정하고 이 차 라디칼은 보다 일 차, 일 차보다 이 차 이게 안정하죠. 즉 삼 차 라디칼, 이 차 라디칼, 일 차 라디칼이죠. 일 차보다는 이 차, 이 차보다 삼 차 라디칼이 안정해요. 그래서 여기에 생기는 라디칼, 씨엘의 라디칼에서 합쳐지는 일 차 클로로 화합물보다 여기에 라디칼이 생기는 이 차 라디칼이죠. 그죠? 이 차 라디칼이 보다 안정하기 때문에 오십오 퍼센트가 나오는 거예요. 사십오 퍼센트에 오십오 퍼센트의 비율로 나오는 거예요. 그죠? 자, 이것은 라디칼의 안정성은 일 차보다는 이 차, 이 차보다는 삼 차가 일 차보다는 이 차, 이 차보다는 삼 차가 안정하기 때문에 그렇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bromination도 마찬가지죠. 일 차 브로민이 있는 반응은 일 퍼센트라면은 이 차 브로민, 브로마딘 반응은 구십구 퍼센트예요. 왜? 훨씬 더 반응이 느리기 때문에. 자, 여기랑 이거 두 개 비교해 보는 거는 염소 라디칼하고 이것도 왜 나와? 염소 라디칼하고 그 브롬, 저기 브롬 라디칼하고 반응하는 데 있어서 이거 자꾸 이거 이거 자, 일 차 라디칼보다는 이 차 라디칼이 안정화되는 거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차가 나오는데 지금 이거의 반응은 염소화가 반응성이 세냐 브로민 반응성이 세냐 했을 때 처음에 반응은 얘가 빨라. Kinetic control이야. 왜? 에프씨엘, 비알, 요드 중에서 분자가 크죠. 반응성이 세기 때문에 얘가 확 반응이 가서 바바바박 반응이 갔어요. 근데 브로민 시킬 때는 thermodynamic control이에요. 열역학적 컨트롤이에요. 빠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가 원하는 대로 다 기다렸다 가주는 거야. 그러니까 일 차보다는 이 차가 안정하니까 일 차보다 이 차가 안정한 쪽으로 더 많이 흘러간 거예요. 그래서 일 대 구십구가 되는 거야. 얘는 뭐야? 안정 찾기 이전에 빨리 가는 게 먼저 목적이야. Kinetic control. 얘는 안정을 찾아가는 게 목적이야. 반응이 느리더라도. 그래서 thermodynamic control, control, 열역학적 조절, 반응 속도론적 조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앞으로도 그런 내용 종종 써먹을 겁니다. 종종 써먹을 거예요. 자, 두 가지 얘기했습니다. 반응성에 따라서 kinetic control 빠르게 가는 거, 반응 속도론적으로 속도전이 속도전, 북한의 속도전. 그러니까 반응 속도가 빠르지만 선택성이 낮아. 왜? 빨리 가야 되니까 누가 안정한지 볼 틈이 없어. 가는 대로 붙잡는 거니까. 근데 얘는 늦게 가지만 찾아가는 거야, 안정한 쪽을. 그래서 선택성이 좋아. 일 대 구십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이유는 일 차 라디칼보다 이 차 라디칼이 안정하다는 것을 전제 조건을 하고 있습니다. 자, 라디칼 할로겐화 반응의 선택성 지금 한 건데 왜 이거 안 넘어가? 자, 탄소 라디칼의 안정화 지금 제가 한 얘기죠. 탄소 라디칼의 안정도는 삼 차가 제일 안정하다. 그죠? 삼 차가 안정하다. 메칠 라디칼이 제일 불안정하다. 메칠 라디칼보다는 일 차 라디칼, 일 차보다는 이 차 라디칼, 이 차보다는 삼 차 라디칼이 안정하다. 실은 삼 차보다 더 안정한 것도 있겠, 있겠지. 벤질. 그죠? 자, 이건 일 차 라디칼이죠. 이건 이 차 라디칼이죠. 여기 있는 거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일 차 라디칼이고, 자, 불안정하고, 여기는 이 차 라디칼로 가는 것은 여기는 안 나타났네. 저기, 안정하고, 그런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다 안정한 이 차 라디칼을 가는 것이 radical stability에 좋다. 자, 그래서 여기 알킬 할로겐화 반응의 이 차에 여기에는 어디에 비해서 이 차면 여기지, 그지? 이건 일 차고, 이거 아까 했던 건데 왜 자꾸 나와? 일 차고, 아, 이거 아는 건가요? 어, 죄송합니다. 자, 일 차 할로겐 알킬에 이 차 할로겐 알킬에 이제 비교해서 설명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어디로 갔어요? 일 차로 갔죠. 얘 같은 경우 이 차로 가고, 아까 얘기한 대로 사십오 대 구십구고, 이거는 얼마야? 일 대 구십구고, 그죠? 그래서 왜 그럼 선택성이 생기는가라는 것은 Hammond equation으로 얘기할 수가 있다 하는데, 여러분 Hammond equation 그거 뭐 굳이 거기까지는 몰라도 되고, 어떻든 간에 일 차보다는 이 차가 안정하다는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에너지 상으로, 에너지 상으로 반응물에서 생성물까지 가는데, 어, 우리가 activation 에너지를 건너가야 된다는 얘기했어요. 이 반응이 좋으냐, 이 반응물이 낮은 데서 이렇게 가는 게 좋으냐. 뭐 선택적으로 이게 염소화 반응에서 발열, 이건, 이건, 이거는, 이건 뭐야? 발열 반응이지. 발열 반응에, 어, 닮은 전이 상태를, 구조를 안정한 탄소 라디칼 생성에 큰 영향을 못 미친다 하는 얘기고, 이게 발열 반응 타입이긴 하지만, 그죠? 이거는 흡열 반응 타입이죠. 그죠? 브로마 반응은 흡열 반응 타입이에요. 그렇죠? 흡열 반응 타입으로 반응이 더 안정된 라디칼을 통해서 간다 하는 얘기가 여러분들이 뭐 아까 했던 얘기 thermodynamic control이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응용 분야에서 지금까지 제법, 아까 얘기했잖아요. 반응한 다음에 제법을 얘기한다 그랬는데, 전에 석유는 제법이 특별히 공급법이라고 <laughs> 얘기하는 게 맞겠지. 석유의 제법은 생물 성인설에 의하면은 수억 년 전 지상에 있던 땅, 아, 동식물들이 땅이 뒤집히는 바람에 땅 속에 들어가서 그 막, 막대한 깊이의 압력과 땅 속에 있는 그 고열에 의해서 고온, 고압에 의해서, 고온, 고압에 의해서 반응이 다 될 거 되고, 이미 그래서 이중결합은 없어요. 다 단일결합이에요. 고리형 단일결합이에요. 아니면 방향족 화합물이에요. 그러니까 원유에는 올레핀계가 없어. 이중결합 있는 게 없어. 아, 저기, 그, 불안, 불포탄화수소가 없어. 그죠? 벤젠고리는 안정한 거니까. 그런 게 없어. 전부 다 파라핀계, 나프텐계, 방향족계 세 가지예요. 올레핀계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중결합이 있는 게. 어떻든 간에 그런 것들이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석유가 땅속에 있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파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알케인의 공급원이라 그래. 제법이라는 거라고. 제법이라고 특별히 만든 게 아니라 땅속에 있는 걸 주는 거기 때문에. 자, 탄소의 화합물인데 천연가스, 탄소가 일에서 네 개. 아까 메테인, 에테인, 프로페인, 뷰테인은 가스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보통 분자량 아, 이십 도씨 이하에서 가스 타입이야. 우리는 이런 거 갖고 취사나 난방이나 연료유로 쓰고 있어요. 메탄가스, 프로판가스, 부탄가스 고기가 먹잖아. 그죠? 한편 휘발유 성분은 이렇게 원유를, 원유를 캐면은 여기서 탈염, 염분을 제거하고 탈수, 물을 제거하고 탈황, 황성분 제거하고 탈질, 질성분 제거하고. 왜? 질소나 황은 공기 중에서 산화해서 삭스, 낙스를 만들기 때문에 대기오염의 주범이죠. 그런 다음에 상압 증류탑에 집어넣고 온도를 가열해. 그러면 탄소가 하나에서 네 개짜리는 분자량이 가볍죠. 가벼운 놈은 먼저 쭉 온도 조금만 가열해도 빠져나가. 엘피지야, 엘피지. 그 다음에 휘발유. 탄소가 다섯 개에서 열두 개짜리. 좀 더 무겁네. 온도를 좀 더 올렸네. 이백 도에서, 아니, 이십 도에서 이백 도 사이. 휘발유니까 자동차 연료로 많이 쓰기도 하고, 이 중에, 이 중에 일부는, 이 중에 일부는 화학회사로 가서 납사라는 이름으로 화학 원료가 되는 거예요. 납사. 여기 어디 써 있을까? 안 나요? 가솔린 납사. 납사. 그죠? 이게 화학 원료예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빠져나간 후에 탄소가 아홉 개, 열. 그러면 여기를 봐보세요. 아홉 개짜리 여기도 있고, 열두 개짜리 여기도 있잖아. 믹스처예요. 칼로 두부 자르듯이 딱 자를 수가 없는 거. 액체이기 때문에. 어떤 때는 열 개짜리가 여기에서도 나오기도 하고 여섯 개 나오기도 하는 거예요. 믹스처의 혼합물이니까. 그래서 등유, 케로젠. 그 다음에 조금 더 빠져나간 다음에 탄소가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스물다섯 개짜리는 디젤유, 디젤, 경유, 경유. 난방으로 쓰기도 하고 보일러 쓰기도 하고 연료로 써요. 자동차에 쓰기도 해. 그거 빠져나가니까 완전 그 잔사유라고 그랬는데 윤활유. 윤활유에 그 베이스 오일이죠. 베이스 오일, 기유. 탄소가 있는 찐득찐득한 거에서 아주 찐득한 건 아니고 삼백오십 도 이상 고온이죠. 그래서 윤활유, 여러분 자동차에도 윤활유 들어가죠. 다음에 빠져나가도 남아있는 아스팔트, 도로 포장용으로 쓰이죠. 탄소, 아니, 알케인의 공급원이라고 썼어요. 공급원. 탄소가 네 개짜리, 열두 개짜리, 열여섯 개짜리, 스물네 개짜리 그 이상. 이 상압 증류에서 나오는 건데, 요즘엔 상압 증류에서 나와서 이렇게 나온 걸 갖고 쓰는 게 아니라 이걸 다시 더 컨버전, 전환시켜 갖고 더 부가가치가 높은 거를 만들어내기도 하죠. 그런 식의 활용이 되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유기화학에서 첫 번째 메뉴인 알케인, 즉 포화탄화수소인 알케인을 했어요. 어떤 것이 포화탄화수소다? 단일결합으로 되어 있는 것이다. 그런 탄화수소 화합물은 곧은 사슬, chain form과 혹은 고리형 탄화수소가 있고, 그 비고리, 즉 사슬 타입은 사슬 타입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곧은 사슬과 가지 달린 사슬이 있었어요. 그죠? 그런 것들에 대한 명명법도 공부했고, 명명법 아주 중요하죠. 왜? Methane, ethane, propane, butane, pentane, hexane, heptane, octane, nonane, decane. 그죠? 탄소수에 따른 그 어간 플러스 접미사는 뭐야? 어미는 뭐야? 에이엔이 단일결합이니까 그거 쓴다는 거. 그쵸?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이제는 conformation, ethane의 conformation, 가려진 form, 엇갈린 form, staggered form, eclipsed form, 어떤 게 더 안정한가? 그죠? 그 다음에 부탄의 conformation, anti form, 그죠? 엇갈린 form의 anti form 제일 안정하죠. 그 다음에 eclipsed form에서 syn 타입이 제일 불안정했었죠. 그 다음에 고리형 화합물, 고리형 화합물에서 chair form, boat form 나왔었고, 십삼 diaxial interaction에 의해서 어떤 폼이 안정한가? 일, 이에서는 trans form이 안정하고, 그죠? Axial, axial, equatorial, equatorial. 십삼 위치에서는 cis form이 axial, axial, equatorial, equatorial 그렸죠. 십사 dimethyl cyclohexane에서는 trans form이 axial, axial, equatorial, equatorial 그렸어요. 그죠? 거기에는 십삼 diaxial interaction이 몇 개가 걸리느냐에 따라서 가장 안정한 폼과 가장 불안정한 폼, 그리고 중간 폼을 만들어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알케인의 반응에서 뭘 배웠어요? 라디칼 치환 반응. 그죠? 라디칼 치환 반응. 그 라디칼 치환 반응은 개시, 전파, 종결의 연쇄 반응이에요. 연쇄 반응. 그거는 라디칼 반응이라면 다 이 똑같은 메커니즘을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methane에서 염소화로 씨씨엘까지 가는 거나 오존층을 염소가 파괴하는 메커니즘을 한번 읽어봐라. 왜? 오존층 파괴 메커니즘은 환경공학에서 중요시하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그렇죠? 한편 이런 알케인 어디서부터 공급이 돼요? 석유로부터 공급이 된다. 그래서 거기에는 이런 라디칼 치환 반응 외에도 연소 반응을 한다. 연소 반응에 의해서 에너지 동력을 얻는 것이다.
근데 우리는 이 석유를 저런 연료로 쓰면은 씨오투하고 에이치투오 한 다음에 생성열만 나와. 소비되는 거예요. 그리고 납사라는 화학 원료로 쓰이는 것은 십에서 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 그러니까 석유가 고갈될 거에 대비해서 그런 석유는 아끼고 화학 원료로 쓰고 연료유는 다른 거로 쓰자. 또 연료유가 뭐예요? 자동차 배기가스가 환경의 오염의 주범이야. 낙스. 자, 이런 산업에서는 보일러 뗄 때 삭스, 환경오염의 주범이야. 그래서 요즘 자동차가 어떤 자동차? 전기 자동차. 배터리를 가는 전기 자동차. 그런 쪽으로 좀 방향이 틀어져 있죠. 그죠? 여러분들이 배터리, 이차전지 만드는 산업도 화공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뭐 나중에 뭐 여러분들이 좀 더 공업화학을 배우거나 다른 분야에서 활용이 될 수 있겠지만 무기공업화학 우리는 안 배우는데 그런 쪽에서도 배터리나 반도체 공정 배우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이제 공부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